프랑스 파리에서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육십팔 년 경력의 가스터빈 최고 권위자가 한 나라의 기술을 보고 완전히 말을 바꿔버렸기 때문인데요. 그는 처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직 모방 수준일 뿐이다. 하지만 직접 그곳을 다녀온 후에는 동료들에게 전혀 다른 이야기를 했습니다. 심지어 자신의 서재에 그 나라에서 받은 선물을 가장 소중한 자리에 놓아두었죠. 과연 무엇이 사십 년 경력의 베테랑 엔지니어를 이렇게 바꿔놓았을까요? 그리고 그가 동료들에게 이제 우리가 배울 차례라고 말하게 만든 그 기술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오늘은 한 프랑스 엔지니어가 겪은 놀라운 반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장피에르 르메르입니다. 육십팔 년을 살면서 가스터빈 하나로 평생을 바쳐온 엔지니어죠. 파리 외곽 르부르제에 있는 국제기술평가센터에서 열린 그날 회의는 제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회의실에는 유럽 각국의 기술 전문가들이 모여 있었어요. 독일, 영국, 이탈리아에서 온 동료들과 함께 아시아 신흥국들의 기술 발전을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한국 기술에 대한 평가가 나왔을 때 저는 솔직히 말해서 회의적이었어요. 한국의 가스터빈 기술이 상당한 수준에 도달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회의 진행자가 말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아직 모방 수준일 뿐입니다. 우리가 삼십 년 전에 지나온 길을 따라오고 있는 것뿐이죠. 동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한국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는 건 인정하지만 여전히 기술의 깊이는 부족하다고 봤습니다. 그런데 회의가 끝나고 일주일 후 예상치 못한 초청장이 도착했어요. 한국 국책연구기관에서 보낸 것이었습니다. 직접 와서 우리 기술을 평가해달라는 내용이었죠. 저는 그 편지를 읽으면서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오만함일까요? 아니면 진짜 자신감일까요? 보통은 기술 이전을 요청하거나 협력을 제안하는데 이건 달랐어요. 마치 직접 와서 확인해보시라는 당당함이 느껴졌습니다. 아내는 반대했어요. 피에르, 이제 그만 쉬어도 되잖아. 퇴임까지 얼마 남지 않았는데 굳이 머나먼 아시아까지 가야 해? 하지만 저는 결심했습니다. 사십 년 넘게 가스터빈을 만져온 엔지니어로서 정말 궁금했거든요. 한국 기술의 진짜 얼굴이 어떤 모습인지 말입니다. 초청장을 수락하는 답장을 보내면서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어요. 한국 기술의 진짜 얼굴, 내가 직접 본다. 동료들은 시간 낭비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엔지니어라면 직접 보고 판단해야 한다는 게 제 신념이었어요. 더구나 이렇게 당당하게 초청해온 그들의 자신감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출발 전날 밤, 저는 서재에서 한국에 대한 자료들을 다시 한번 정리했어요. 경제 성장률, 기술 개발 투자 규모, 특허 출원 현황, 숫자로만 보면 분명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숫자와 실제는 다른 법이죠. 모방에서 혁신으로 넘어가는 건 쉽지 않다. 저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과연 그들이 그 벽을 넘었을까? 김포공항에 도착한 순간 저는 첫 번째 놀라움을 경험했습니다. 공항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기술 시연장 같았어요. 자동화된 입국 시스템, 얼굴 인식 기술, 수화물 처리 시스템, 프랑스 샤를 드골 공항보다 더 앞선 느낌이었습니다. 르메르 박사님이시죠? 목소리가 들려서 돌아보니 삼십 대 중반으로 보이는 여성이 서 있었어요. 단정한 정장 차림에 자신감 있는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저는 유지연입니다. 이번 실증 시험을 총괄하게 됐어요. 저는 솔직히 당황했습니다. 이런 중요한 프로젝트의 총괄이 이렇게 젊은 사람이라니. 유럽에서라면 최소 오십 대는 되어야 이런 역할을 맡을 텐데요. 반갑습니다. 멀리서 와주셔서 감사해요. 유지연 박사가 유창한 영어로 말했습니다. 차량이 준비되어 있으니 바로 출발하죠. 차 안에서 저는 유지연 박사와 대화를 나눴어요. 그녀는 엠아이티에서 기계공학 박사 학위를 받았고 가스터빈 연구에만 십 년을 투자했다고 했습니다. 나이에 비해 상당한 경력이었죠. 박사님께서 우리 기술에 대해 회의적이라고 들었어요. 유지연 박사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저는 솔직하게 답했어요. 그렇습니다. 아직 의구심이 있습니다. 그럼 직접 보시고 판단하세요. 우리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이 대답에서 저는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자만심이 아닌 진짜 자신감 같은 것 말이에요. 보통은 외국 전문가 앞에서 겸손하게 구는 게 동양 문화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건 달랐어요. 차창 밖으로 서울의 풍경이 지나갔습니다. 고층 빌딩들 사이로 보이는 현대적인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하지만 진짜 인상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연구소에 도착해서 만난 다른 연구원들도 모두 젊었어요. 삼십 대, 사십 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 눈빛에서 뭔가 특별한 걸 느꼈어요. 간절함과 자신감이 동시에 보였거든요. 우리 팀 평균 나이가 삼십육 세예요. 유지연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젊다고 얕보시면 안 됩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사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죠. 중요한 건 실력이니까요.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젊은 팀이 정말 우리를 능가하는 기술을 만들어냈을까 하는 의문은 여전했습니다. 첫날 저녁 호텔에서 동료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어떤가? 피에르? 예상대로인가? 글쎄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예상과는 다르네요. 하지만 아직 모르겠어요. 내일 실제 기술을 봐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국책연구소의 실험동으로 향했습니다. 건물 외관은 평범했지만 내부로 들어서는 순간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쪽으로 오세요. 유지연 박사가 앞장서며 말했습니다. 실험실에 들어서자마자 저는 눈을 크게 떴어요. 가스터빈 시험 장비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었는데 그 규모와 정밀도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독일 지멘스나 미국 지이에서 본 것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었어요. 이 장비들은 어디서 구입한 건가요? 저는 물었습니다. 대부분 자체 제작입니다. 새로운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사십 대 초반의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저는 정윤호입니다. 기술 개발 책임자예요. 정윤호 씨는 말이 많지 않은 타입이었어요. 하지만 기술 설명을 할 때만큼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마치 시를 읽듯이 유창하게 설명했어요. 이 시험대는 분당 삼만 회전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온도는 천육백 도까지 올라가죠. 진동 측정 정밀도는 영 점 영영일 밀리미터 단위입니다. 저는 놀랐어요. 이 수치들은 세계 최고 수준이었거든요. 정말 자체 제작인가요? 네, 오 년 걸렸습니다. 정윤호 씨가 담담하게 답했습니다. 그때 한 연구원이 컴퓨터 화면을 보여줬어요. 가스터빈 블레이드의 삼 디 설계도였는데 그 정밀함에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이건 일본 기술 아닌가요? 저는 솔직하게 물었어요. 비슷한 설계를 일본에서 본 적이 있었거든요. 순간 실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연구원들이 저를 쳐다봤어요. 그 시선들이 불편하지는 않았지만 뭔가 단호한 느낌이었습니다. 우리 겁니다. 정윤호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만든 거예요. 그의 목소리에는 자부심이 가득했어요. 하지만 과시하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당연한 사실을 말하는 것 같았어요. 저는 그 순간 뭔가 다른 걸 느꼈습니다. 이들은 정말로 자신들이 만든 기술에 대해 확신하고 있었어요. 의심의 여지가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럼 실제 성능 데이터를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요청했습니다. 유지연 박사가 두꺼운 파일을 가져왔어요. 수천 페이지에 달하는 시험 데이터였습니다. 온도, 압력, 회전수, 진동, 소음, 모든 지표가 꼼꼼히 기록되어 있었어요. 저는 그 데이터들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 엔지니어의 본능으로 이상한 부분이 있는지 찾아봤지만 모든 게 완벽했어요. 오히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좋은 수치들이 나와 있었습니다. 이 효율성 지표, 정말인가요? 저는 믿기 어렵다는 표정으로 물었어요. 네, 실제 측정값입니다. 정윤호 씨가 답했습니다. 원한다면 지금 당장 실증해 보겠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이들은 정말로 뭔가 특별한 걸 만들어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단순한 모방이 아닌 그들만의 무언가를 말이에요. 오후에 저는 서광우 고문을 만났습니다. 칠십 대의 노인으로 한국 가스터빈 개발의 산증인이라고 소개받았어요. 흰머리에 깊은 주름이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젊은 연구원들 못지않게 밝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르메르 박사님, 서광우 고문이 따뜻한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오래전부터 박사님 논문을 읽어왔어요. 저는 놀랐어요. 제 논문을 아시나요? 물론이죠. 천구백팔십칠 년에 발표하신 블레이드 냉각 기술 논문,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 논문 덕분에 우리가 많은 걸 배웠어요. 서광우 고문은 저를 한 공간으로 안내했습니다. 실패의 방이라고 불리는 곳이었어요. 벽면 가득히 부서진 블레이드 조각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엔 부품 하나도 없었어요. 서광우 고문이 말했습니다. 모든 걸 수입에 의존했죠. 그런데 천년대 외환위기 때 깨달았어요. 우리 손으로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말입니다. 저는 그 부서진 블레이드들을 바라봤어요. 하나하나가 실패의 흔적이었지만 동시에 도전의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이 조각들이 몇 개나 되나요? 제가 물었습니다. 정확히 이천팔백사십칠 개입니다. 유지연 박사가 답했습니다. 모든 실패를 기록하고 보관했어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요. 저는 감탄했어요. 실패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교훈으로 삼는 자세. 이런 태도는 쉽게 가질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실패를 실험으로 바꿨습니다.
유지연 박사가 설명했습니다. 매번 실패할 때마다 원인을 분석하고 그 데이터를 다음 설계에 반영했어요. 그렇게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이십 년간 실패를 축적해서 성공을 만들어낸 것. 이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철학이었어요. 서광호 고문이 한 블레이드 조각을 집어들었습니다. 이건 천팔 년 작품이에요. 첫 번째 시제 오 분 만에 부서졌어요. 오 분요? 저는 놀랐습니다. 네. 하지만 그 오 분이 소중했어요. 왜 부서졌는지 알 수 있었거든요. 서광호 고문의 목소리에는 그때의 아픔과 깨달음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유지연 박사가 컴퓨터를 켜서 데이터베이스를 보여줬어요. 모든 실패 사례가 체계적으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실패 시점, 원인 분석, 개선 방안, 후속 조치까지 모든 게 기록되어 있었어요. 이 데이터베이스가 우리의 진짜 자산입니다. 유지연 박사가 말했습니다. 이천팔백사십칠 번의 실패가 하나의 성공을 만들어냈어요. 저는 그 순간 이들의 기술이 단순한 모방이 아니라는 걸 확신했습니다. 이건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진짜 기술이었어요. 그리고 그 기술 뒤에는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있었습니다. 벽면의 마지막 전시품은 완성된 블레이드였어요. 이천팔백사십칠 번의 실패 끝에 탄생한 완벽한 작품이었습니다. 그 블레이드를 보는 순간 저는 왜 이들이 그렇게 자신감 있게 저를 초청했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드디어 실증 시험 당일이 왔습니다. 저는 일찍 연구소에 도착해서 준비 과정을 지켜봤어요. 연구원들의 표정이 사뭇 진지했습니다. 아무리 자신이 있어도 실제 가동은 다른 문제니까요. 모든 시스템 체크 완료했습니다. 한 연구원이 보고했습니다. 정윤호 씨가 중앙 컨트롤 패널 앞에 섰어요. 시작하겠습니다. 가스터빈이 천천히 돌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낮은 웅웅거리는 소리였다가 점점 고음으로 변해갔어요. 모니터에는 실시간으로 각종 데이터가 표시되고 있었습니다. 현재 회전수 오천 알피엠, 온도 팔백, 모든 수치 정상입니다. 유지연 박사가 상황을 브리핑했어요. 저는 긴장하면서 지켜봤습니다. 아무리 시뮬레이션에서 완벽해도 실제 가동에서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기는 법이거든요. 일만 알피엠 돌파, 온도 천이백, 모든 수치 안정권입니다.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 가스터빈은 안정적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저는 점점 놀라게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상용화 수준을 완전히 넘어선 거였거든요. 이제 구십 퍼센트 출력으로 올려보겠습니다. 정윤호 씨가 말했습니다. 그 순간이었어요. 갑자기 진동 경고음이 울렸습니다. 모니터에 빨간 불이 켜지면서 진동 수치가 급격히 올라갔어요. 진동 이상 감지, 기준치 초과. 연구원이 소리쳤습니다. 저는 긴장했어요. 바로 이런 순간에 진짜 기술력이 드러나는 거니까요. 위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연구원들의 반응이 생각보다 차분했어요. 당황하지 않고 각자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백업 시스템 자동 가동 준비, 유지연 박사가 지시했습니다. 댐핑 시스템 활성화, 또 다른 연구원이 보고했습니다. 저는 놀랐어요. 이들은 이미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마치 시나리오를 준비해둔 것처럼 침착하게 대응하고 있었어요. 몇 분 후 진동이 안정되기 시작했습니다. 빨간 경고등이 노란색으로 그리고 다시 초록색으로 바뀌었어요. 진동 수치 정상 복귀, 백업 시스템 정상 작동 중입니다. 연구원이 보고했습니다. 정윤호 씨가 저를 쳐다봤어요. 이제 백 퍼센트 출력을 시도해보겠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방금 위기를 겪었는데 바로 최대 출력을 시도한다고요? 하지만 이들의 자신감을 보니 뭔가 특별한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았습니다. 가스터빈이 다시 속도를 올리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모든 수치가 완벽하게 안정적이었습니다. 퍼센트 출력에 도달했을 때 저는 믿을 수 없었어요. 이건 진짜다. 저는 무의식적으로 중얼거렸습니다. 모든 수치가 이론값보다 더 좋았어요. 효율성도, 안정성도 모든 면에서 완벽했습니다. 사십 년 넘게 가스터빈을 다뤄온 제가 봐도 흠잡을 데가 없었어요. 시험이 끝난 후 저는 조용한 회의실에서 연구진들과 마주 앉았습니다. 정말로 무거운 순간이었어요. 제가 내릴 평가가 이들의 노력을 좌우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박사님, 어떻게 보셨나요? 유지연 박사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저는 잠시 말을 멈췄어요. 솔직히 말하면 완전히 예상을 뒤엎는 결과였습니다. 이들의 기술은 단순히 좋은 수준이 아니라 혁신적이었어요. 기술은 어디서 왔는가 보다 어떻게 다루는가가 중요합니다. 저는 신중하게 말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 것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어요. 철학이었습니다. 정윤호 씨가 고개를 들었어요. 저희는 자립이 필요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만들지 않으면 계속 의존해야 했으니까요. 그 말에 저는 깊이 공감했어요. 필요에 의한 혁신, 이건 가장 강력한 동기였습니다. 유럽의 우리는 이미 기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안주하고 있었는지도 모르겠더군요. 당신들의 접근법은 독특해요. 저는 계속 말했습니다. 유럽식도 아니고 미국식도 아닌 완전히 다른 방식이에요. 서광호 고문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우리만의 길을 찾아야 했어요. 남의 길을 따라가서는 항상 뒤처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저는 그 말의 의미를 깊이 이해했어요. 이들은 기존의 기술을 모방한 게 아니라 자신들만의 새로운 길을 개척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과물도 완전히 달랐던 거예요. 당신들 기술은, 저는 잠시 멈춰서 생각했습니다. 제삼의 길이에요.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제 다음 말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유럽과 미국이 만든 기준을 따르지 않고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냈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유지연 박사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아마 오랫동안 기다려온 인정받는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저는 계속 말했어요. 제가 사십 년간 가스터빈을 만져왔지만 오늘 새로운 걸 배웠습니다. 기술이란 단순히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의 문제라는 것을요. 정윤호 씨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희에게는 포기라는 선택지가 없었어요. 실패해도 다시 시작하고 또 실패해도 다시 시작하고 그렇게 이십 년을 버텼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바로 그 정신이 이들을 특별하게 만든 것이었습니다. 기술은 결국 사람이 만드는 것이고 그 사람의 정신이 기술의 품격을 결정하는 거니까요. 이제 우리가 당신들에게서 배워야 할 차례인 것 같네요. 저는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 순간 회의실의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평가를 받는 입장에서 동등한 파트너로 인정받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파리로 돌아온 지 일주일 후 저는 국제기술평가센터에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같은 회의실, 같은 동료들이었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달랐어요. 저는 준비해온 발표 자료를 펼치면서 긴장감을 느꼈습니다. 한국 기술에 대한 평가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천천히 시작했어요. 동료들의 표정은 예상 가능했습니다. 아마 제가 한국 기술의 한계를 지적하고 여전히 부족한 점들을 나열할 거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제 첫 마디는 모든 사람을 놀라게 했어요. 한국 기술은 위협이 아닌 가능성입니다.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어요. 독일에서 온 밀러 박사가 눈썹을 치켜올렸고 영국의 존슨 교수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피에르, 밀러 박사가 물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찍어온 사진들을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실험실, 장비들, 그리고 그 젊은 연구진들의 모습을 말입니다. 이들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모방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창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탈리아의 로시 교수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설마 그들의 마케팅에 넘어간 건 아니겠죠? 저는 실제 시험 데이터를 보여줬어요. 온도, 압력, 효율성, 모든 수치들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동료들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졌어요. 이 수치들이 정말인가요? 존슨 교수가 놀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제가 직접 확인했습니다. 조작이나 과장이 아니에요. 실제 측정값입니다. 저는 계속해서 한국 연구진들의 접근법을 설명했어요. 이천팔백사십칠 번의 실패를 통해 축적한 데이터베이스, 자체 제작한 실험 장비들, 그리고 무엇보다 포기하지 않는 정신을 말입니다. 그들만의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했어요. 우리가 만든 기준을 따르지 않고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냈습니다. 밀러 박사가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저는 잠시 침묵했어요. 이 질문이야말로 제가 가장 고민했던 부분이었거든요. 경쟁이 아닌 협력을 생각해야 합니다. 이들의 혁신과 우리의 경험을 결합하면 더 큰 발전이 가능할 것입니다. 존슨 교수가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사십 년 경력의 당신이 그렇게 말하다니. 나이가 들수록 더 배우려고 해야 해요. 저는 솔직하게 답했습니다. 고정관념에 사로잡히면 발전이 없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젊은 후배 엔지니어들이 저에게 다가왔어요. 그들의 눈빛에는 호기심과 걱정이 섞여 있었습니다. 정말 그들이 우리를 넘어선 건가요? 한 후배가 물었습니다. 저는 그들을 차분히 바라봤어요. 이제 우리가 그들에게서 배울 차례입니다. 부끄러운 일이 아니에요. 오히려 성장의 기회죠. 그날 저녁, 저는 집에 돌아와서 아내에게 한국에서의 경험을 자세히 이야기했어요. 아내는 제 변화를 느꼈는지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흥미진진해하는 모습을 본 지 오래되었네요. 정말 놀라운 경험이었어요. 기술이란 게 단순히 숫자나 성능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한국에서 본 그 젊은 연구진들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들의 열정, 그들의 도전 정신, 그리고 무엇보다 그들의 순수한 기술에 대한 사랑이 말입니다. 산업계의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제 보고서가 공개되자마자 각국의 기술 기업들이 한국과의 협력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위기감을 느꼈겠지만 저는 오히려 희망을 보았어요. 새로운 혁신의 파트너를 찾은 것이니까요. 한 달이 지난 어느 저녁, 저는 서재에서 한국에서 가져온 선물을 꺼내봤습니다. 유지연 박사가 마지막 날 건네준 작은 상자였어요. 열어보니 정교하게 만들어진 가스터빈 블레이드 모형이 들어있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작은 쪽지도 있었어요. 천팔백사십칠 번의 실패 끝에 탄생한 희망입니다. 르메르 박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그 모형을 책상 위에 놓았습니다. 사십 년간 모아온 각종 기술 자료들 사이에서도 유독 눈에 띄었어요. 작지만 강한 존재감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컴퓨터를 켜서 유지연 박사에게 메일을 썼어요. 한국어는 할 줄 모르지만 마음만큼은 전해지길 바라면서 영어로 정성껏 썼습니다. 유지연 박사님께 파리에서 열릴 다음 국제 가스터빈 컨퍼런스에 당신을 초청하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당신이 발표하세요. 세계가 한국의 기술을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메일을 보내고 나서 저는 다시 그 블레이드 모형을 바라봤어요. 작은 조각이지만 그 안에는 한 나라의 꿈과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며칠 후 유지연 박사에게서 답장이 왔어요. 짧지만 진심이 담긴 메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기꺼이 참여하겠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여전히 배우는 입장입니다. 저는 그 겸손함에 또 한 번 감동했어요. 뛰어난 기술을 가지고도 교만하지 않는 자세. 바로 그것이 그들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일기장을 꺼내서 한 줄을 썼습니다. 평소에는 일기를 쓰지 않는데 그날만큼은 기록해두고 싶었어요. 기술은 결국 사람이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한국에서의 모든 경험이 압축되어 있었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장비가 있어도, 아무리 정교한 설계가 있어도 결국 그것을 만들고 발전시키는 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을요. 창밖으로 파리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에펠탑의 불빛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아름다운 풍경이었지만 제 마음 한쪽에는 서울의 그 연구소가 떠올랐습니다. 밤늦도록 연구에 몰두하고 있을 그 젊은 연구진들의 모습이 말입니다. 책장에서 예전에 제가 쓴 논문을 꺼내봤어요. 삼십 년 전에 발표했던 블레이드 설계에 관한 연구였습니다. 당시에는 혁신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 한계가 보였어요. 하지만 그 논문이 한국의 젊은 엔지니어들에게 영감을 주었다고 생각하니 새로운 의미가 생겼습니다. 기술은 이렇게 전해지고 발전하는 것이구나 싶었어요. 저는 그 블레이드 모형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정교한 곡선, 완벽한 균형, 그리고 그 속에 담긴 무수한 시행착오의 흔적들. 이 작은 조각 하나가 한 나라의 기술 자립을 상징하고 있었습니다. 퇴임을 앞둔 저에게 한국 방문은 마지막 선물 같았어요. 기술자로서의 마지막 여행에서 가장 소중한 깨달음을 얻었으니까요. 기술은 경쟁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발전시켜 나가야 할 인류의 자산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날 밤, 저는 오랫동안 그 모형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한국의 그 연구진들이 만들어낼 미래가 궁금했고, 동시에 그들과 함께 걸어갈 새로운 길이 기대되었습니다. 육십팔 년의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여행이었다고 확신하면서 말이에요.